네, 지금 아가랑 도서관을 갔다가 저기 저기로 가고 있습니다. 노원도서관으로 가고 있습니다. 아, 오늘따라 좀 날씨가 추워서 지금 자동차 히터를 좀 빵빵하게 틀어놨습니다. 에, 오늘은 음, 그 출연연, 출연연의 급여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출연연을 여러 군데를 다녀서 출연연 급여 체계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어요. 예. 그러니까 출연연 같은 경우는 급여가 이렇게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은 딱 중간이에요. 그래서 음, 어, 돈 벌라고 생각하면 출연연 오면 안 됩니다. 돈 벌라고 생각하면 출연하면 안 되고, 아마 이제 출연연도 연구직들은 뭐 좀 달라요. 근데 저는 행정직이기 때문에 행정은 뭐 어느 연구소 가나 똑같거든요. 예, 그래서 급여 수준은 다 비슷비슷하고, 그래서 뭐 어디가 많이 준다더라 이런 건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, 출연연들. 근데 이제 뭐 경제인문사회 연구라든가 뭐 엔에스티라든가 그쪽으로는 좀 다르겠죠. 분야가 다르니까. 예. 그러니까 제 책에서도 적어놨는데 이제 업계별로 이제 통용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예, 그런 것들은 뭐 어쩔 수 없는 것이고, 이제 그런 게 아닌 것들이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이죠. 예, 업계적으로 문제가 안 되는 것들이, 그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좀 되는데, 보통 연봉으로 치면 한 일억, 어, 한 이십 년 차가 한 일억 정도 되지 않나 싶어요. 예, 삼십 년 차, 이십 년 차에서 이십오 년 차가 이제 일억이 되고, 삼십 년 차로 가면 연봉 일억이 넘, 안 되죠. 예, 넘죠. 예. 그, 그 밑으로는 일억이 안 되고, 신입사원들 같은 경우는 연말 정산할 때 보면 한 오천오백 정도 되지 않을까. 어. 그러니까 이제 초임, 신입사원 초임은 그렇게 작은 돈이 아닌데, 이게 이제 인상률이 좀 적어요. 예, 왜냐하면 이제 공무원 급여 인상 그 수준으로 총액인건별로 관리를 하기 때문에 지금 날이 갈수록 공무원 그 수준 이하로 줄어들고 있습니다. 지금 공무원 수준 이하로 줄어들고 있고, 그리고 공무원들은 호봉이 오르면서 테이블이 오르잖아요. 이제 근데 이제 저기는 공무원 출연료는 총액 인건비를 관리하기 때문에 인건비 총액으로 해서 만약에 올해 이 퍼센트가 오르다 그러면 작년에 백억이었으면 총액 인건비가 이번에는 백이억이 주는 거죠. 근데 그 안에서 이제 호봉 승급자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호봉 승급자를, 호봉을 승급하다 보면 실질적으로 급여 테이블이 바뀌는 부분은 상당히 미미하다는 거. 예.
그래서 그런 걸 이제 탁탁 조절해서 올려주면 되는데 맥시멈으로. 그게 이제 못 올리게 되면 그 기관별로 격차가 좀 벌어지는 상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그거를 인상률을 맥시멈으로 안 해주면 나중에 어 좀 곤란한 상황이 닥칠 수도 있어요. 예. 그냥 그런 부분들을 그 총액 인건비로 관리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다. 그래서 쉽지가 않아요. 그 급여 파이를 넓히고 늘린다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제 출연연 행정 같은 경우는 음, 돈을 벌겠다는 생각으로 들어오면 안 돼요. 예, 들어오면 생각 들어오면 안 되고, 물론 결, 출연연 직원들끼리 결혼을 해서 살면 어, 어느 정도 안정된 삶을 살 수는 있습니다. 예, 뭐 일억씩 벌면 둘이면 이억이니까 괜찮겠죠. 그렇지만 이제 혼자 벌어서 외벌이로 뭐 가족들을 부양하거나 애들을 가리키거나 하는 건 쉽지가 않, 그건 뭐 출연연뿐만 아니라 비단 출연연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다 마찬가지겠죠. 예, 쉽지가 않다는 거. 그걸 좀 고려할 필요가 있고요. 이제 나는 결혼 안 하고 독신을 혼자 살겠다는 사람들, 그냥 뭐 집에 원래 재산이 좀 있다거나 현재 재산 없어도 이제 물려받을 재산이 있다거나 하는 사람들은 직장으로서 다닌다고 하면 큰 의미가 없겠죠. 그런 분들은 근데 이제 공공기관의 안정성보다는 차라리 사기업의 도전성과 혁신성 쪽을 더 추구하는 것이 맞지 않는가 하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. 그리고 이제 막 직장 생활을 적당히 하고 나의 삶을 찾고 싶다, 워라밸을 좀 추구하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분들 있으면 출연연 행정직이 괜찮아요. 네, 왜 그런가 하면 뭐 올라갈 자리도 없고 올라가봐야 별것도 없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뭐 이런 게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굳이 뭐 승진에 대한 스트레스 없고 어? 잘릴 염려 없고 그냥 안정적으로 그냥 회사 일은 시키는 것만 딱 하고 나머지는 내 삶을 찾겠다 하시는 분들은 출연료만큼 좋은 직장이 없죠. 네, 출연료만큼 좋은 직장이 없습니다. 그건 저, 저, 저처럼 이제 뭐 작가가 되겠다 아니면 뭐 투잡팅을 하겠다는 사람들이 있으면 그런 분들은 출연이 좋아요. 예, 예. 왜 그러냐면 밀려나도 한직으로 밀려나지 회사를 잘릴 일은 없다는 거죠. 예, 그런 면에서 장점이 분명히 있습니다. 출연료. 그래서 그런 것까지 고려한다면 어, 그렇게 보면 또 괜찮은 회사기도 해요. 예. 그리고 여기서 뭐 죽을 때까지 안 있겠다, 여기서 뭐 뭐를 해가지고 나중에 뭐 나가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괜찮아요. 예. 근데 이제 다만 단점이 하나 있는 것이, 한번 들어오면 이게 월급이 많진 않지만 고정적으로 나오잖아요. 이게 마약과도 같아서 저 이거 이거 받게 되면 사람들이 여기서 뭐 도망 못 가요. 예. 도망 못 가요. 그런 그런 문제도 좀, 좀 있습니다. 예. 도망가기 힘들다는 거.